랩돼님 신수호석도 나왔어요. 확인해주세요. 아, 신수호석 나 하나 나왔죠? 맞아요. 랜방수호석, 랜방석이라고 하죠. 줄여서 랜방석. 상대의 캐릭터 스킬 발동 시 70% 확률로 랜드마크 추가 생성 스킬 취소. 뭐야? 랩돼님 저 출석 보상으로 카드로 골랐는데요. 어떡하나요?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캐릭터 스킬만 견제합니다. 태양신 라, 초니르, 여기 보이다시피 리스트에 포함된 애들. 그러니까 카드로는 해당 사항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잠깐만, 마왕도 그러면 추가 생성이잖아. 마왕도 견제되는 거야? 근데 왜 여기에는 마왕은 왜 안 껴놨어? 마왕도 맹 그 추가적으로 랜마 생성하는 능력이 있는데 포함되는 거 맞죠? 그죠? 아, 이미 써보신 분들이 마왕도 포함된다고 하네요. 당연히 그래야지. 에이스도 포함이라고. 어허, 오케이. 마왕이 도감에 없어서 그렇지 포함된다 라는 거죠. 당연히 그래야죠. 오케이. 신보석 마왕 저격 있는데 안 뽑으시나요? 신보석을 제가 이럴라면 뽑으려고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런 이벤트처럼 보석도 이제 추가가 돼서 맹 이제 같은 식 방식으로 성공하면 보석을 확정으로 주는 것만 하려 그랬는데 랜덤이더라고. 랜덤이라 가지고 50%예요 랩돼님. 50%야? 50%면은 한번 54,000원을 써. 이걸 질러보자. 사야겠지. 그래, 좋아. 자, 하나 샀어요. 니콜 영롱 결정 쉴드 충전 5% 확률로 쉴드가 나왔네. 그러면 한 번 더 질르면은 이번에는 랜드마크 방어가 뜨겠지? 요번에는 좋아. 요번엔 뜰 거란 말이지. 자, 한 번 더 질러보자. 요번엔 뜨겠지. 좋았어, 좋았어. 야, 50대 50이잖아. 이번엔 떠야지, 그지? 응? 당연히 뜨리라 믿고 잠깐 뒤돌아볼게요. 야, 소리부터가 떴다. 어? 소리부터가 뭔가 달랐어. 이거야말로 랜드마크 방어 수호석이야. 아! 아! 와우, 수벨코 50대 50 맞아 이거? 아이, 딱 한 번만 더 가야겠구만. 아이고 참. 나올 때까지만 하자고. 이번엔 나오겠지. 이번 나오겠지! 이거 내가 볼 때 50대 50 절대 아니다. 확률은 이렇게 적어놨지만 이 말이 되냐고. 안 되잖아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씨, 무슨 메인 이벤트인 니콜보다 보석에 돈 더 많이 쓰겠네? 어? 아이, 인정상하네. 이거 한번 까볼게요. 셀프 가이드. 어우 좋아. 영롱천사 잘가부. 셀프 가이드. 최첨단. 에스텔. 자, 가자 가자.
2 2 2 8 10 나와라! 아우 미치겠네. 확률 왜 이따위냐 이거. 뭐야! 설마 마지막까지 2는 아니겠지? 이 씨발! 개새끼들 진짜 이거 지금 16만원 썼는데 2밖에 안 주는 이 말이 되냐 이게? 자, 마지막으로 한번 질러보자. 렌마 방어 나오겠지. 어? 나올 거야 이번에는. 자, 이제 니콜 저격하는데 쓴 금액과 똑같아졌어요. 이번엔 나올 수 있겠지 그래도. 아유. 자, 가보자! 야, 좋아. 와, 근데 창렬이긴 하다. 54,000원에. 아우, 야, 이거 씨, 너무 창렬이네. 자, 이것도 까볼게요. 4, 8. 그래! 8 정도 나와줘야지. 그래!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지금 제가 4번 질렀죠. 54,000원. 그래서 3개가 니콜 보석, 하나가 랜방석이었어요. 그렇다면 확률적으로 봤을 때 3대 3이잖아. 그렇다면 한 번 더 질렀을 때 렌마 보석을 하나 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지. 네, 왜냐면 딱 하나만 먹으면은 이번 니콜한테 박아주면은 이제 랜방석은 더 이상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선 제가 볼 때 이 타이밍상 저 랜방석이 나올 거란 말이지. 한번 하나 정도는 더 먹어야지 안 아쉽지. 결국 니콜보다 더 현질을 많이 해버렸어. 자, 가자! 분명히 내 계산대로라면은 씨발 참 운영자 확률 주작 오지게 하네, 그지? 아이, 앞만 봐도 이거 50대 50 아니다. 여러분들 이 50대 50이라는 확률에 낚이지 마십시오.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패청 좋고. 자, 올스테 10이라도 먹자. 그러면은 그래도 덜 억울할 것 같아. 6도 나쁘지 않아. 오케이. 2는 개 같은 거. 좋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딱 마지막으로 갑시다. 예, 딱 30만원 채우자고요. 오케이. 딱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예, 정말 마지막입니다. 그래. 하나 정도는 더 주겠지. 그래. 자, 이제 더 이상 추가 현질 없습니다. 33만원 적을게요. 와, 뭔 놈의 보석이 씨, 저거 뭐야, 니콜보다 비싸냐고. 아이, 마지막입니다. 자, 일단 물 한 잔 마시고. 가보자. 나! 자! 찌야! 가지야! 아우 씨. 이거 내가 볼 때 50% 아니야. 아, 절대 아니야. 무슨 6번 중에 한 번밖에 안 나와. 아, 씨. 전영식 노인준 이 새끼들. 아이.
자, 그만 지를게요. 그만 알아봅시다. 아, 니콜 보석 저거는 어디다 쓰냐, 저거 많은 거를 5개를. 자, 여기에서 all stat 삼각이나 사각 중에 10 하나라도 나오면 그러면 패키지 한 번 더 지를게요. 안 나오면 안 질러. 가자. 3 4. 오케이, 안 나왔어. 이제 그러면은 그만하자고. 6번 질러서 5개가 니콜, 하나가 턴방. 가만히 있어보자. 그 암만 생각해봐도 좀 억울하지 않아요? 그죠?
암만 생각해도 하나로 만족할 랩돼가 아닌데.
너무 억울하단 말이야. 6개 중에 하나밖에 안 나왔다는 거는 아, 이거 너무 억울한데. 아이씨.
고민하기 시작했다.
마지막입니다. 권영식, 노인준, 이 새끼들. 자, 그만 지를게요.
이랬는데.
그래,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딱 2개만 더 지르고 스킵하자. 진짜 마지막으로 2개만 더. 하나만 질렀을 땐 좀 아쉬울 것 같아서 2개를 딱 마지막으로. 아이고, 잘못 눌렀네. 아이고 <laughs> 잘못 눌렀고요. 다시. 진짜 마지막이야. 어? 마지막이야. 아씨. 보석에 저기 그러면 44만원 쓴 거야? 아이. 이번 이벤트는 좀 쉽게 가나 했더니만 또 항상 이런 식이야. 와, 자, 그러면은 솔직히 확률적으로는 여기에서 렘마 보석이 2개가 다 나와도 억울할 게 없단 말이야. 그거는 그렇다는 거지. 자, 가보자고. 잠깐만, 핸드폰 가져와. 핸드폰을 가져와서 뒤돌아서 이 핸드폰 셀카로 저 살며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단 누르겠습니다. 자, 뒤돌았습니다. 나왔냐? 나왔어? 어? 자, 이거를 이제 셀카로 돌려서, 자, 뒤에를 보면은 뭐야, 안 보여. 작아서. 뭐야 이게. 좋아, 이 분위기 이어서 한 번 더! 자, 좋아 좋아, 가자! 뭐야?
랩돼님 오늘도 잘 생기셨네요.
나이스! 이야, 결국 해냈다! 에? 됐잖아. 어? 결국 됐어. 오케이. 우! <laughs> 야, 결국 됐네. 지금 그러면은 8번에서 3개가 나온 거라고요? 그러면은 5대3, 5대3이니까 5대5 확률이 맞다는 거를 넷마블이 이제 증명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2번을 더 질렀을 때 2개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잠깐만, 이 멘트는?
그래, 깔끔하게 10번은 까보고 확률을 논하자. 오케이.
자, 뒤돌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딱 두 번만 더 가겠습니다. 딱 두 번만 더 해서 뽑아 놓을 수 있을 때 많이 뽑아 놓자고. 오케이. 자, 한 번 더. 됐어. 이제 더 이상은 없습니다. 이제 딱 10번 질렀기 때문에 더 이상은 없고요. 오케이. 여기서 딱 깔끔하게 저기 5개 채우면 5대5야. 그러면 진짜 인정이지. 가자! 눈 감았어요. 이번엔 뭡니까? 아이씨발! 어쩐지 잘 준다 했다. 뒤 돌아야 나오는 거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뒤돌아와서 확인해 볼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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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혹시나 했는데 다시 돌아봤는데도 또 결과는 변함이 없네. 아이, 그냥 딱 아까 5대3일 때 킵했어야 됐어. 아이, 그렇다면은 3대7 정도 되는 것 같네. 3대7이라고 봐야 되겠어. 절대 5대5는 아닌 것 같고 뭐 6대4나 3대7 그 정도야. 내가 볼 때는 5대5 아닌 것 같아. 이거를 바로 넣어주도록 하자고. 오케이, 가보자. 어우, 청칸부활, 책가방, 잘가부, 4, 6, 에스텔, 최건, 2, 2. 야, 이 정도 질렀는데 10 하나 안 주냐? 어? 올스탯 10 하나 안 주냐고. 졸라 너무하네 넷마블. 그래도 삼각 8, 사각 8 최대로 잘 먹은 게 8이다. 8 정도면 됐지 뭐. 아유, 오케이. 올스탯 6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올스탯 6 정도 넣어주고, 가운데의 보석은 가운데는 8 넣어줄까? 가운데는 8 넣어주자 그러면. 오케이. 6, 8 이렇게 넣었어요. 오케이. 니콜이 그 정도로 좋은가요? 버프 기간 동안은 그래도 좀 깡패 소리 들을 것 같아요. 왜? 버프가 푸슈랑 카드론이에요. 행템 2개예요. 그러니까 얘는 버프 기간 동안은 행템 6개를 들고 댕기는 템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제 계정 스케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니콜은 24만원 컷했는데 보석의 그 2배의 금액을 질러버렸네요. 아우, 아휴. 그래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그걸로 저 만족하렵니다. <laughs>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